자, 이번 영상에서는 모티브 4장을 이어서 가방 형태를 만들면서 마무리를 함께 진행을 해볼 거예요. 자, 이렇게 모서리가 위쪽으로 두 개가 있는 모티브는 앞뒤로 연결을 해줄 거고요. 모서리가 한쪽인 건 이렇게 삼각형으로 각각 양쪽에 넣어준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즉 연결이 될 때 이렇게 세 장은 연결이 되고 얘는 요쪽이랑 요쪽이 연결되면서 조금 특별하게 연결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하는 건 이렇게 먼저 연결을 시작하고 반대쪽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을 하는 건 편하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 모티브를 먼저 이렇게 가방 형태를 먼저 만들어 보세요. 만든 다음에 지금 봤을 때 위쪽에 올라가 있는 네모 여기와 여기가 먼저 연결해 줄 거예요. 어디를 먼저 연결할지 정해두고 시작을 해주시면 되고요. 연결하는 방법은 빼뜨기로 연결해 줄 거예요. 자, 우리가 모서리코 짧은뜨기 4개 떠줬죠. 4개 중에서 왼쪽에서 두 번째 코 넣어주고 여기도 모티브 동일해요. 여기서도 끝에서 하나, 두 번째 코 넣어주는데 뒤 1항에만 바늘 넣어서 빼뜨기로 연결시켜 줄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만약 여기 매듭 부분이 실 빠질 것 같다라고 하시면 여기에서 사슬 매듭 하나 만든 다음에 고리 넣고 뒤쪽 고랑. 자, 방향 잘 보시고 진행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가방이 두 개가 붙을 면을 연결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 빼뜨기로 연결. 자, 이렇게 첫 코 해놨으면 이제부터 그 다음부터 쉽겠죠. 하나, 그리고 뒤쪽에 두 개, 그리고 한꺼번에 빼뜨기. 그래서 뒤쪽을 먼저 이어주셔도 되고요. 뒤쪽 하나, 앞쪽 하나. 앞쪽을 먼저 넣어도 되는데 바늘을 넣는 순서는 상관없어요. 뒤쪽 1항에 하나씩 걸어서 빼뜨기로 연결해 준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V자 모양이 앞으로 가면서 자연스럽게 예쁘게 연결이 될 거예요. 그럼 이렇게 모서리 코가 올 때까지 연결해 줄 텐데 모서리 코는 제가 모서리 짧은뜨기 두 개 중에서 네 코 중에서 두 코만 사용을 했죠. 여기 끝부분도 동일하게 두 코만 연결을 해줄 거예요. 뒤쪽부터 연결하는 게 여러분들은 조금 뜨기 쉬울 수 있어요.
보이지 않는 쪽 넣고 보이는 쪽 넣고 빼뜨기. 이때 빼뜨기로 연결할 때는 꼭 실이 바늘을 넣을 때는 아래쪽에 가 있어야 돼요. 자, 이렇게 아래쪽에 간 채로 빼뜨기. 다음 코 뒤랑 뒤랑 끌고 오기, 뒤랑, 바늘은 계속 이 실은 바늘 아래쪽에 있죠. 이것만 지켜주시면, 이 실 위치만 지켜주시면 아주 쉽게 연결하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모서리 코까지 연결이 됐어요. 이제 그런 다음 이렇게 반쪽이 접어지면서 반대쪽 뒤쪽을 연결시켜 줄 거예요. 그럼 이렇게 접어서 또다시 가방 형태가 되는 모티브를 가지고 와주세요. 위쪽이 모서리가 두 개인 모티브를 가지고 와서 또다시 얘네를 두 개를 연결을 시켜주는 거죠. 자, 똑같아요. 이제 다시 끝에 두 개, 이 코, 그리고 여기 모서리에서도 하나, 두 번째 코. 이때 모서리가 바뀔 때, 죄송해요. 모티브가 바뀔 때는 뜨는 실을 바싹 당겨서 떠주셔야지만 이음새 부분이 벌어지지 않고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요. 자, 이렇게 또 연결이 됐으면 모서리 두 개 코까지 네 코 중에서 두 개 코만 사용을 해서 모티브 끝까지 연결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아까 형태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반대쪽 기역을 뒤집어 놓은 것처럼 이렇게 반전시켜 놓은 것처럼 이 모양이 완성이 될 거예요. 이렇게 완성해 둔 다음에 이제 반대쪽 세모 모티브가 나오도록 연결을 시켜주시면 되니까 얘를 끝까지 모서리에 짧은뜨기 4개 중에서 2개 코까지 연결하고 나머지 모티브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모서리 두 번째 코까지 연결해서 사슬 하나 매듭 짓고 실은 잘라주시면 돼요. 자, 그런 다음 가방 형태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세모가 되도록 하고 이제 밑부분 연결하고 반대쪽 모티브 연결해 줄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히는 쪽 끝쪽에서 이렇게 중심코에 넣어주시면 돼요. 연결이 된 중심이에요. 그냥 코를 쑥 하고 넣어서 실을 끌고 오는 형태로만 넣어주시면 돼요. 실을 이렇게 쭉. 그런 다음 이제 남아있는 코들 아래쪽, 아래쪽 두 코. 그리고 이 꼬리실은 나중에 안쪽에서 숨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아래쪽 바닥이 연결이 되는 거죠.
바닥도 역시나 동일하게 모서리에 짧은뜨기 두 개까지만 서로서로 연결시켜 주시면 돼요. 자, 그런 다음 여기 끝까지 마무리하기 전에 이 꼬리실, 이 매듭 부분 가방 형태를 온전하게 다 만들기 전에 매듭을 주시면 좋아요. 내가 지금 뜨고 있는 바늘보다 조금 작은 바늘을 가지고 와서 뒤쪽 기둥에 넣고 사슬을 만들고 하나를 고리를 만들어주면 자연스럽게 여기 매듭이 졌죠. 그런 다음 꼬리실은 안쪽으로 숨겨주시면 자연스럽게 마무리가 돼요. 여기 이렇게 여기가 시작했던 위치인데 티가 거의 나지 않죠? 자, 그럼 끝까지 뜨고 반대쪽 모티브 연결할 때 같이 진행을 해볼게요. 가방 바닥이 모두 연결이 됐고요. 이제 나머지 남아있는 모티브가 이렇게 삼각형이 이렇게 접히도록 하면 안 되겠죠. 눈이 두 개가 나오도록, 그래서 눈이 반쪽씩 나오도록 접어준 다음에 방향은 편한 방향으로 먼저 진행하셔도 돼요. 여기를 먼저 연결하셔도 되고 뒤쪽을 연결하셔도 돼요. 어쨌든 다시 실을 끊고 다시 한 번 더 아래쪽부터 올라올 거기 때문에 편한 방향부터 진행을 해볼게요. 똑같이 짧은뜨기 하나, 두 코, 두 번째 코, 그리고 여기도 나머지 남아있는 거 모티브가 바뀌었으니까 당겨지는 꼬리실 한번 당겨준 다음에 바싹 연결해주기. 그러면 이제 모티브 끝까지 위쪽에 올라올 때까지 연결시켜 볼게요. 마지막 4번 모티브 연결을 하는 거죠. 1번, 2번 연결하고 그 다음 2번, 3번 연결하고 1번, 3번 연결하고 이제 마지막 모티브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짧은뜨기 두 개씩 마무리하고 사슬 하나 매듭 짓고 또다시 실은 잘라주시면 되고요. 이제 마지막 아래쪽에 연결이 되겠죠. 바닥 연결했던 거랑 동일해요. 중심 부분에 바늘 넣고 실은 안쪽에서 숨겨주시면 되고요. 이제 나머지 남아있는 코, 남아있는 짧은뜨기 하나, 짧은뜨기 하나, 또다시 빼뜨기.
꼬리실은 가방 형태를 마무리하기 전에 안쪽에서 연결을 숨겨주고 빼뜨기를 진행을 하는 게 조금 나을 수 있어요. 이렇게 마지막까지 모티브 연결하고 가방의 위쪽 부분 마무리 같이 해볼게요. 자, 이렇게 기본적인 가방 형태가 마무리가 돼서 이제 짧은뜨기로 윗단을 조금 채워보도록 할게요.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뜨긴 하지만 이제 모서리마다 줄임코를 두 단 정도 진행을 해줄 거기 때문에 같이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시작하는 위치는 모서리에서 시작을 해줄 거예요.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네 코 중에서 중심코, 왼쪽에서 두 번째 코 혹은 뒤쪽에서 시작하셔도 관계없을 것 같아요. 짧은뜨기 뜰 거기 때문에 사슬기둥 하나 뜨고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떠주시면 돼요. 이때 꼬리실 같이 안고 가면서 떠주시면 되고요. 이때 제가 잠깐 언급을 했죠. 모서리 코에 올 때 모서리에서 조금 줄여줄 거예요. 그래서 일단 모티브 하나만 모서리 코 남겨두고 짧은뜨기 한 코에 하나씩 떠볼게요. 나머지 남아있는 짧은뜨기 두 개 중에서 첫 번째 코는 떠줬어요. 자, 얘를 줄임코를 진행을 하는 이유는 이렇게 놓고 보면 지금 직선이에요. 직선의 가방 형태를 만드는 게 아니라 완성본을 보면 살짝 바나나 형태처럼 이렇게 라인이 지죠. 이렇게 만들어주기 위함이에요. 모서리끼리 서로 만나는 짧은뜨기 하나, 중심의 빼뜨기 코는 제외할 거예요. 그런데 단 이때 꼬리실 같이 안고 가면서 다음 모티브에서 모서리에 있는 두 번째 코, 얘네를 짧은뜨기 두 코 모아뜨기로 완성을 해주는 거예요. 줄임. 그런 다음 다시 한 코에 하나씩 뜨는데 이때 꼬리실 뒤쪽에 매듭 있으니 여기 꼬리실 남아져 있으니까 꼬리실 안고 가면서 떠주시면 되고요. 얘를 모티브 연결하는 위치마다 각각 나머지 남아있는 짧은뜨기 한 코씩을 짧은뜨기 두 코 모아뜨기를 완성을 해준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렇게 진행을 하는 건 마지막까지 계속 쭉 그렇게 진행을 하는 건 아니고요. 두 단만 그렇게 떠줄 거예요. 제가 지금 한 단 뜨죠. 그런 다음 그 다음 단 돌아올 때 여기 짧은뜨기 단, 여기 모아뜨기 했던 이 코는 없애고 양쪽의 코를 다시 모아 떠주고 그렇게 코를 없애가면서 두 단만 떠줄 거예요. 일단 첫 번째 단에서 첫 번째 짧은뜨기 단, 여기 두 번째 모티브 나올 때 다시 한번 같이 해볼게요. 모서리 코 나올 때 짧은뜨기 하나만 짧은뜨기를 해주고 나머지는 모아뜨기.
짧은뜨기 하나만 뜨고 두 번째 코, 그 다음 코 모아뜨기 할 때 꼬리실 안고 뜨면서 줄임, 이렇게 1단 마지막까지 떠주시면 되고요. 2단 뜰 때 모서리 코에서 같이 한번 또 떠보도록 할게요. 1단을 모두 완성했어요. 그러면 첫 번째 떴던 짧은뜨기 코에 빼뜨기 해서 1단 마무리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2단 마지막 줄임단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사슬 하나 뜨고 다시 모서리 전코까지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떠주시면 되고요. 이때 우리가 줄임을 했던 건 기둥이 두 개 모인 게 다리가 두 개 모인 줄임코가 확인이 되죠. 이 줄임 전코를 남겨두고 뜨는 거예요. 줄임코까지 뜨는 게 아니라 줄임코는 생략하고 줄임코 양쪽의 코를 다시 모아 떠줄 거예요. 짧은뜨기를 쭉 떠주시다가 줄임코 직전까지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모두 떠줬고요. 이제 이렇게 보면 여기 모아뜨기 떴던 기둥 머리가 보일 거예요. 모아뜨기 떴던 양쪽을 미완성으로 하나, 그리고 모아뜬 코는 건너가고 다음 짧은뜨기 코를 다시 모아뜨기. 그럼 이런 형태가 나오게 돼요. 나머지 코들도 동일하게 모티브 연결된 모티브 모서리마다 동일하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뜨고 나면 살짝 안쪽이 들어가면서 바나나 형태처럼 점점 직선이었던 게 끝부분이 올라오게 마무리가 되죠. 자, 이렇게 떠준 다음에 두 단의 줄임을 떠주고 세 단의 평단 짧은뜨기를 뜨고 저는 빼뜨기로 마무리 해줬어요. 빼뜨기로 마무리하는 것까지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모아뜨는 코 뜨고 짧은뜨기 평단으로 세 단 뜨고 나서 빼뜨기 할 때 같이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저는 이렇게 추가로 세 단까지 모두 떠서 전체 짧은뜨기 단 5단 정도 떠줬어요. 그러고 나서 모양을 봤을 때 저는 이 정도 높이면 충분해서 여기서 마무리 해줄 텐데 혹시라도 가방이 조금 더 깊었으면 하시는 분들은 짧은뜨기를 원하는 만큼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 이제 한 코에 하나씩 빼뜨기로 조금 튼튼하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빼뜨기 하실 때 코가 줄어들지 않도록, 전체가 오므라들지 않도록 너무 잡아당기면서 진행하셔도 안 되고, 혹시라도 또 너무 느슨하면 반면 잡아주는 힘이 없게 되니까 짧은뜨기 하나를 뜬다라는 느낌으로 실을 끌고 올라와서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빼뜨기 한 곳과 하지 않은 편물의 차이점이 커요. 이렇게 봤을 때 여기는 한 곳, 늘어남이 조금 덜 하죠. 여기는 하지 않은 곳. 훨씬 더 상대적으로 늘어남도 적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훨씬 더 깔끔하게 마무리된 느낌이기 때문에 마무리단은 꼭 빼뜨기나 혹은 되돌아 짧은뜨기로 마무리해 줄 수 있도록 해주시면 돼요. 그럼 한 바퀴 돌아 마지막 마무리할 때 역시나 돗바늘로 가짜코 만들어 줄 거기 때문에 마무리할 때 같이 떠볼게요. 자, 마지막 코까지 빼뜨기 해주고 나서 실은 다시 돗바늘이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여유를 두고 잘라주시면 돼요. 자, 그런 다음 코를 덮어 씌워주시면 되는데, 덮어 씌우는 위치는 우리가 여기가 빼뜨기 코예요. 빼뜨기 전에 있는 한 코, 즉 두 번째 빼뜨기 코에 넣고 당겨주시고, 그런 다음 다시 이렇게 통과시켜 주시면 돼요. 그럼 깔끔하게 매듭 없이 마무리가 됐죠. 그런 다음 꼬리실은 아래쪽으로 역시나 길게 숨겨주시면 모두 완성이 되죠. 자, 이렇게 기본적인 가방 틀을 모두 다 완성을 해봤고요. 이제 가방끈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할 텐데, 저는 이렇게 원터치 오링을 이용을 해서 연결을 해줬어요. 길게 긴뜨기를 떠서 원터치 오링을 한번 감싸서 감침질을 해주고, 전체적으로 여기 모서리 모티브 있는 모서리 모티브 부분에 원터치 오링을 걸어준 형태예요. 그런데 만약 원터치 오링이 없다라고 하면 얘를 감침질 할 필요 없이 끝쪽에 이렇게 연결이 되도록 바느질을 해주시면 되죠. 이렇게 뜨는 가방끈 부분 함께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은 나중에 연결할 수 있을 어쨌든 원터치 오링을 뜨던 혹은 원터치 오링 없이 연결을 시켜주던 길게 바느질 할 수 있을 정도로 여유를 주셔야 돼요. 여유를 주고 매듭 사슬 만들어서 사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코 정도면 저는 충분할 것 같아요. 6코 뜨고 나서 양쪽에 짧은뜨기로 늘어나지 않게끔 테두리를 둘러줄 거기 때문에 6코보다 양쪽에 한 코씩 늘어나서 즉 사슬 8코 정도의 크기의 끈이 만들어진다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렇게 두 코는 감안해서 시작하는 시작 사슬 코 정해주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 사슬 기둥 하나 떠서 처음 코산을 떠줄 거예요. 뒤쪽 코산에 긴뜨기 6코, 한 코에 하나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6코. 그런 다음 계속 반복해 주시면 돼요. 사슬 기둥 하나 뜨고 편물 돌려서 한 코에 하나씩 긴뜨기 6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6코. 자, 이렇게 쭉 반복해서 원하는 길이까지, 가방끈이 될 가방끈 길이까지 어느 정도 뜨고 나면 이 상태로 바로 마무리하지 마시고요. 시침핀 있으시면 시침핀으로 이렇게 끝부분 혹은 단수링 있죠? 단수링 부분을 이렇게 두 개를 연결을 시켜주세요. 앞뒷면 이렇게 연결이 됐죠? 그럼 가방이 가안으로 연결이 됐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착용을 해보시고 원하는 길이까지, 이게 또 겹쳐지고 나서 썼을 때랑 쓰지 않았을 때랑 차이가 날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감안해서 원하는 길이만큼 긴뜨기를 떠주시면 되고요. 긴뜨기 전체를 뜨고 테두리 두를 때 같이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렇게 원하는 길이만큼 가방끈을 떠서 왔어요. 가방에 시침핀으로 연결해서 사용할 사람에게 이렇게 한번 걸어봐 주는 게 좋아요. 저는 아이용으로 떠서 대략 54cm 정도 되도록 떠줬어요. 자, 우리가 여기서 짧은뜨기 테두리를 둘러줄 거기 때문에 원하는 센치보다 약 두세 단 정도 더 떠주는 게 좋고요. 여기서 우리가 이제 테두리단 같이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테두리는 튼튼하게 진행하기 위해서 모사용 4호 코바늘 이용을 해서 한 사이즈 작은 바늘로 진행을 해줄 거예요. 사슬 기둥 하나 떠서 단마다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떠주시면 돼요. 단마다 한 코에 하나씩. 그런데 만약 예를 들어서 한 코에 하나씩을 넣어서 떴는데 조금 많이 줄어들어서 예쁘지가 않다, 너무 많이 오므라든다 하시는 분들은 중간중간 우리가 이렇게 단을 보면 왕복뜨기로 평면뜨기로 우리가 편물을 뒤집어가며 떠줬죠. 그렇기 때문에 사슬 기둥을 떴던 코가 있고 길쭉하게 마지막 한길긴뜨기 코가 있는 단이 있어요. 좀 자세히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V자 모양으로 사슬 기둥이 있고 여기는 매듭이 있어서 한길긴뜨기 라인이에요. 그 한길긴뜨기 라인 있는 곳에는 코 머리에 하나, 기둥에 하나 이렇게 떠주시면 많이 오므라들지 않고 평평하게 펴지죠. 그래서 만약 이렇게 너무 오므라들어서 좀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한 단에 두 개, 즉 두 단에 걸쳐서 세 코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자유롭게 테두리는 떠주시면 돼요. 테두리를 가장 뜨는 가장 큰 이유는 우리가 가방을 매는 진행 방향으로 가방끈을 떠줬기 때문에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거를 우리가 사용하는 방향의 역방향으로 떠줌으로 인해서 조금 늘어나지 않도록 해주는 효과를 위해서 뜨는 거기 때문에 느슨하게 떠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한 단에 3개도 넣어봤고 혹은 그냥 단마다 하나씩 두 단에 걸쳐서 세 코를 넣어봤고 혹은 단마다 하나씩 넣어봤는데 단마다 작은 바늘로 조금 느슨하게 떠주면 저는 이렇게 나온 디자인이 훨씬 예쁘더라고요. 그러면 전체 한 바퀴를 다 둘러서 진행을 할 거예요. 테두리를 한 바퀴 쭉 둘러주고 오도록 할게요. 저는 이렇게 한 바퀴를 짧은뜨기로 둘러서 왔고요. 두 단에 한 단씩 떠주다 보니까 살짝 줄어든 감이 있지만 얘는 최대 늘어나도 이 사이즈 이상은 더 이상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이 상태로 마무리 해주도록 할 거예요. 만약 조금 더 튼튼한 가방끈을 원하신다라고 하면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다시 한 번 더 빼뜨기로 전체 테두리를 둘러주게 되면 조금 더 깔끔하게 마무리가 돼요. 늘어나도 짧은뜨기 코보다 훨씬 적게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빼뜨기 하는 건 자유롭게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저는 조금 늘어나서 원하는 길이가 딱 맞아주기 때문에 이 상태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이때 꼬리실은 돗바늘 연결해서 마감하고 양쪽 연결해 줄 수 있을 정도로 조금 여유를 두고 잘라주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 바늘에서 빼서 돗바늘에 연결해서 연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가짜코 마무리로 첫 번째 코에 넣어주고 뒤쪽으로 나왔던 실 사이로 빼주시면 돼요. 자, 그런 다음 우리가 요 원터치 오링을 사용을 해줄 거죠. 원터치 오링에 이렇게 연결시켜주면 되는데, 원터치 오링 사용을 하시는 분들은 여기 모티브 모서리 부분에 이렇게 통과시켜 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 우리가 만들어 뒀던 가방끈 이렇게 양쪽을 이제 돗바늘로 연결시켜 주시면 되는 거죠. 그럼 이렇게 훨씬 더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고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냥 원터치 오링 사용을 하지 않고 연결을 하실 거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럼 모서리 끝부분 있어요. 모서리 끝부분에 맞춰서 이렇게 바느질을 해서 연결을 시켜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원터치 오링이 아니더라도 아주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서 잘 사용을 할 수 있게끔 연결이 됐죠. 그래서 원터치 오링은 조금 완성도를 높이긴 하지만 만약에 없다고 하시면 이렇게 바느질 하셔서 이용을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앞쪽에 핸드메이드 라벨 하나 달아주시면 훨씬 더 완성도 있는 가방으로 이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 그럼 예쁘게 마무리 해보시고요. 저는 다음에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고맙습니다.